아, 됐다, 됐다. 어? 됐다. 아, 너무 상쾌하다. 나 며칠 동안 한 거지? 지금 내가 노프를 다시 오늘 팔 일이니까 칠 일까지 하다가 때려쳤구나. 어, 오늘 팔 일째에 때려쳤구나. 노프 제국이 오빠의 좋아할 테이크 좋아라. 고마워. 노프, 노프, 노프. 며칠까지 하다가 때려친 거지? 핑크빛 로맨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비로그인 유저님 반가워요. 비로그인 유저님의 팬이 될게요. 비로그인 유저. <laughs> 아우, 진짜 센스있다. 비로그인 유저님은 이렇게 새로 가입을 하셨네요. 비로그인 유저로요. 닉네임을. 하트야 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하트야 쭈 안녕. 아, 다들 굿모닝. 아, 비로그인 유저 일 명. 아, 안녕하세요. 어, 부푸제국이 오빠. 그럴 때 이거지. 개구, <coughs> 개구리, <laughs> 뒷다리. 네, 이거 하면 피곤이 싹 풀리지. 버플 제국이 오빠. 파피푸페보. <laughs> 나리루레로. 그거 하시라고요. 응, 안 된다고? 지금 마스크 쓰고 있어? 그 입꼬리를 올려주세요. 입꼬리 싹 올려주세요. 어머, 차를 안 끌고 왔네? 잠시 뒤에 차 좀 끌고, 어, 여러분들 끌고 가야겠다. 차를 끌러. 어, 잘못된 생각이었나? 아니, 따로 끌고 오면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차를 끌고 와야지. 세상에 차를 안 끌고 왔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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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아, 핫쭈, 지혜 누나 여기 있다. 응. 카카오야, 피곤할 땐 어떻게 해야 해?
박카스나 먹어야죠 뭐.
<laughs> 박카스 드시랜다, 버플제국이 오빠. 어, M A B, M A P L E S Y R U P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먼저 헤이 카카오 앱에서 카카오톡 사용 설정을 켜보세요.
하하, 조용. M A P L E S Y R U P님, 이 발음이 뭘까요? 이분 외국에 있으신가 보다.
정보를 찾지 못했어요.
조용, 조용. 어? 음악 틀고 난리 났네? 쉿!
쉿! 뭔 노래야? 어, 메이플 시럽이라고 써있는 거야? 오케이. 우리 메이플 시럽님, 메이플 시럽 비로그인 유저 일 명님의 좋아요 더 갖고 좋아라. 메이플 시럽님의 좋아요 더 갖고 좋아라. 감사합니다. 비로그인 유저 일 명. 우리 오시토신 피플들인데 메이플 시럽님은 메이플 시럽, 이게 메이플이구나. 메이플 M A P L E S Y R U P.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메이플 시럽. <laughs> M A P L E S Y R U P 메이플 시럽. 음, 뽀뽀 제거 오빠 키키키. 돌아와서 안녕, 환영 안녕, good morning. 어, 저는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가지고는, 어, 샤워를 하고 방송을 하는, 어, 아침 새벽 방송 전문 디제이랍니다. 살라, 아, 사 달러! 사 달러 오랜만 long time no see. <laughs> 사 달러. 어, long time no see. 아, good morning. 환영, 환영. 사 달러 오랜만이다. 너 나 팬을 이제서야 눌렀더라. 너 저번에 너 오지 않았니? 내 방송에 사 달러야? 음. 아, 메이플 시럽님은 지금 일어나신 거예요? 어, 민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미님이 스무 번째 팬이 될게요. 오, 민미님은 팬만 받고 팔로잉 안 하는 연예인 스타일이시네. <laughs> 어, 나에게 고기를 사주면 뽀뽀를 해드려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나에게 고기를 사주면 뽀뽀를 해드려요님의 두 번째 팬이 될게요. 어머, 이분 되게 예쁘게 생기셨다. 음. 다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서로 마팬이에요. 여기 마팬방인데. <laughs> 호! 에이치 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달라님이 좋아요. 갖고 좋아라. 감사합니다. 스푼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호! 호님의 백팔십팔 번째 팬이 될게요. 반가워요. 호님이 파, 파티를 좋아하시나보다. 홈파티 하셨나보다. <laughs> 어, 스푼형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스푼형님도 약간 연예인 스타일. 팬만 받는구나. <laughs> 나에게 고기를 사주면 뽀뽀를 해드려요님의 좋아요. 아꼬 좋아라. 감사합니다. 에이치오님의 좋아요. 아꼬 좋아라. 감사합니다. 나에게 고기는 나에게 고기를 사주면 닉네임 왜 그런 거야? <laughs> 공팔 지띠야? 아, 공팔 년생이 쥐띠구나. 나에게 고기를 사주면 뽀뽀를 해드려요. 왜 그랬을까? 닉네임 왜 그랬을까? 고기를 좋아해? <laughs> 나에게 고기야. 어. 너 여자야? 되게 예쁘게 생겼다. 어, 어? 뭐지? 응? 비로그인 유저 일명님, 당신에 대해서 쓰고 있어요. 비로그인 유저 일명. 몇 살이시죠? 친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비로그인 유저님은 몇 살이세요? 넌 남자야? 공팔 지띠? 나에게 고기야? <laughs> 어? 너의 뽀뽀를 고기에 파는 거야? <laughs> 어, 나에게 고기는, 어, 고기 한 점에 뽀뽀를 파는 남자야? 어, 하트 협조님의 좋아요. 다 꺼져라. 감사합니다. 음. 비로그인 유저 일명님 몇 살이세요? 오늘 어플 까신 것 같은데 너무 축하드리고. 비로그인 유저 일명님의 나이가 알고 싶네요. 궁금하면 십 스푼을 달라고쇼? <laughs> 그렇다면 안물 안궁. <laughs> 두 번째 안녕, 환영 안녕, 굿모닝. 하태어쭈는 공팔 년생 부러워. 그럴 수 있지. 깜식님 어서오세요. 난 하나도 안 부럽다. <laughs> 어, 비로그인 유저 일명. 어, 채팅 좀 치는데 너 몇 살이야? 오빠는 아닐 듯. 비로그인 유저 일명. 애길 것 같은데? 도대체 뭐야? 음. 비로그인 유저 일명. 너, 너 뭐야? 너, <laughs> 너 스푼 라디오 이거 부계정이구나? 너 채팅 치는 거 보니까. 어, 계정이 있는데 부계정으로 지금 채팅을 쓰고 있고. 어, 사 달러. 음, 깜식님 키키키. 아, 공백 오빠 안녕. 아니, 아니요. 그, 뭐니, 어, 깜식님이 구십구 번째 팬 될게요. 반갑습니다. 응? 뱀띠야? 내 동생이랑 같은가 보네. 뱀띠. 음. 아, 공백 오빠 오늘은 지각 안 했어. 난 프로잖아. 프로 디제이잖아. 두무제, 어, 두무제이 좋아했다. 아꼬 좋아라. 어, 몇 달하는 세시간 단발이 안녕. 환영, 안녕. 그, 모닝. <laughs> 어? 깜싱? 공일 년생? 너? 너 공일 년생이야? 비로그인 유저 일명 이거 뭘까? 씩씩싹싹 쓱 쓱쓱쓱. 아, 뱀띠라고 지금 어필한 거구나. 음.
아, 나 공일년생이냐고? 깜식이 공일년생이라고? 아, 뱀띠가 공일년생이야? 어. 아, 누나 예전에 접는 줄 알고 스푼 지웠다가 신기하게 다시 누나를 위해서 이 어플을 깔았어? 그래. 아, 아, 이거 다시 깔아가지고 로그인했다는 거구나. 음. 오, 메탈한 세상을 단발했냐. 롱타임노씨. 바빴어? 깜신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비로그인 유저 일 명. 어, 너 공일년 뱀띠야? 너에 대해서 써놓고 있어. 장부에다. 깜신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팔구년생이야? 어, 내 동생이랑 같네. 내 동생도 팔구년생인데, 음. 깜식이 튕겼어. 코자라. 공백 오빠 해줘야 될 거야. 메탈하는 세상을 단발해줘야 될 거잖아. 고마워. 음. 어, 깜생이는 래퍼 그, 누구냐? 래퍼 빠꾸 이거 하는 사람 누구지? 래퍼 누구를 좋아하나 보다. 깜식이는 래퍼야? 나도 래퍼인데. 우리 친하게 지내자. <laughs> 사달라 누나 때문에 스푼 깔았어. 어, 너무 훌륭하다. 음. 오, 메타는 세신과 단발이네. 요즘 많이 바빴어. 세 시간 정도 자면서 일을 했구나, 헛구저런. 어, 가로 열고 쓰담쓰담 가로 닫. 어, 깜싱. 깜싱이는 구사년생. 음, 너네는 장부에 적히고 있단다, 지금. 어, 지혜, 윤지의 빅데이터에 지금 데이터 수집에, <laughs> 빅타이, 빅데이터 수집에 지금 너는, 너네는 지금 이 장부에 적히고 있다. 동생 예쁘냐고? 어, 동생 예쁘지. 내 동생인데. 안 예쁘겠어요? 예쁩니다. <laughs> 어, 공백 오빠 소개시켜달라고요? 음, 그럴 수 없죠. <laughs> 어? 깜식이는 베이시스트야? 깜싱이? 이렇게 뮤지션들이 많아요. 이 스푼 라디오에 어, 깜식이는 베이시스트. 내 동생도 베이시스트 하다가 때려쳤는데 작곡도 배우다가 때려치고 지금은 음, 군 부대에서 일을 하고 있답니다. <laughs> 응? 아, 미루고 있는 유저 일 명 어디 갈라 해. 자리해. 너 웃긴데. 너 재밌는 것 같은데? 너 누군가의 부계정이구나. 채팅을 치는 거 보니. 보통이 아닌데 채팅 치는 실력이. 친하게 지내자. 음. 어? 메탈한 세상을 단발이 남자냐고? 깜식이가 남자냐고? 나 동생이 남자냐고? 아, 공백 오빠, 마리빠가 뚜께, 사달라, 키키키! 터진 거니? <laughs> 언니도 안 되고, 동생도 안 되고, 본인도 안 되고, 여기서 뭘 바래, 공백 오빠. 어? 오빠 같은, 오빠 같은 사람 소개시켜주겠어? 말도 이쁘게 안 하는데? 일단 채팅에서 말도 이쁘게 안 해. 어?
뭐라지? 뭐 여자도 때릴 줄 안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 누가 소개를 시켜줍니까? 어, 그냥 아는 지인도 소개를 안 시켜주지. <laughs> 어? 어. 누나 하얀 풍선 있어? 노란 풍선 있어? 이게 뭔 말이야? 비로그인 유저 일 명 훗 들켜버렸다? 느낌표가 여러 개. <laughs> 비로그인 유저 일 명, 넌 그럴 줄 알았다. 유명 디제이의 부계정이거나 유명 큰손의 부계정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음, 음. 하지만 유명 디제이의 부계정의 경우가 훨씬 가능성이 높겠다. 그치? <laughs> 어, 메탈한 세션과 단발인 동생이 남자야? 어. 어, 사달라 파절이, 파절이는 내 방송에 가끔 온단다. 어, 사달라 파절이를 기억하고 있구나. 역시 파절이는 웃겨가지고 애들이 다 기억을 한다니까. <laughs> 파절이 같은 인재가 별로 없지. 파절이가 채팅창의 인재지. 어, 프로 채팅러. 어, 파절이는 분명 돈 받고 어디선가 어, 댓글 알바를 할 것 같은 그런 향기가 나. 그치? <laughs> 보통 실력이 아니야? 음. 어, 메타라는 세션결 단발이 남자 동생이면 널 달라고? <laughs> 남자 동생은 어, 밖을 안 나가. 어, 여자 동생은 어, 저기 어, 여자 동생은 음, 부대에서 일하고 있고. 어, 그럼 상이 좋아해. 다 이렇게 알아. 음. 오빠 빠꾸? 에이치오티였어요? 제키였어요? 깜싱이 뭔 말이야? <laughs> 에이치오티 팬이었냐고 제키 팬이었냐고? 어, 에이치오티에선 토니를 좋아하고 제키에선 이재진을 좋아했단다. 어, 사탄, 오, 깜신 케이케이케이. 언니 동생? 언니 동생, 남동생, 여동생 다 있어. 어, 어, 사달라. 사달라는 혹시 파절이의 부계정인 것이야? <laughs> 알고 봤더니 사달라, 어, 사달라가 파절이의 부계정인 듯. <laughs> 어, 파절이가 굉장히 웃기긴 했지. 음, 파절이가 좀 약간 프로 채팅러였어. 음, 그래요. 음. 어, 단발아. 너 같으면 너를 소개시켜주겠니? <laughs> 내 동생. 단발아 잘 생각을 해봐. 어, 음, 제 동생, 언니, 아무도 소개시켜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사이버 친구, 어? 사이버 친목방으로서 사이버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점. 여자고 남자고 사이버에서만 만나요, 우리. <laughs> 연우님 어서오세요. <laughs> 어, 사달라 키키키. 누나 땐 소방차 아니냐고? 공백 오빠, 그것은 오빠의 때가 아닐까. 저의 때는 에이치오티 재키 시대였어요. <laughs> 어, 점.
이거 뭐랄까? 뭐랄까? 저요님 어서오세요. 저요, 저요 이모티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비로그인 유저 일 명. 리, 비로그인 유저 일 명. 음. 어, 사 달러. 아이고, 사 달러의 팬이 될게. 사 달러에 이십 번째 팬이 될게. 뽀뽀 제거 교빠리, 뽀뽀 제거 교빠. 어, 이 사람 누구야? 아, 스푼 양님이구나. 음. 어, 공백 오빠 무슨 은방울 자매야. 오빠 팔공이라며 거짓말이었어? 은방울 자매면 도대체 몇 살이야, 오빠. 오빠 칠십 대야, 육십 대야? 공백 오빠. 어, 공백 선생님. <laughs> 어, 뽀뽀 제거기. 오빠 돈 없어? 일 달러를 줄 거야? 일 달러 준다고? 일 달러가 얼마야? 천 원 아니야? 요새 일 달러 얼마지? <laughs> 계산해봐, 여러분. 달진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Good morning. 아우, 오랜만에 샴푸를 했더니 너무 개운하, 개운하다. 일 센트 준다고? 일 센트는 얼마야? 어, 일 달러 천삼백 원에서 천이백 원이야? 오, 그렇구나. 달진님, 반갑습니다. 달진? 어, 달진님, 달진님이 스물한 번째 페이데이크. 오, 달진님은 되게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시나 보다, 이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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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훌륭하시네요. 반가워요, 달진님. 응? 천이백 원대? 보풀제거 오빠 충전했어? 얼마 충전했는데? 빨리 얘기해봐. <laughs> 이 오빠, 어? 만 원 충전해서 나한테 백 원 주려고 지금 시동 거는 것 같은데? <laughs> 만 원 충전해서 백 원 나 주려고 지금 시동 거는 거야? 음, 그거라도 줘라. <laughs> 누나 옛날 그 닉네임은 폭파시켜버렸잖아. 어, 계정 폭파. 내가 왜 그런 짓을 했을까? 음, 그때 팬이 몇 명이었지? 음, 몇천 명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을 왜 폭파했을까? <laughs> 어, 다 지난 날이죠. 어, 그거 폭파시켜봤어. 나 옛날 계정들은 다 폭파시켰어. 부계정까지 싹 폭파. 음, 뽀뽀제거표 충전 안 했어? 그래요? 그렇다면 뭐죠? <laughs> 지금 시동 가는 그것은 뭐죠? <laughs> 어, 어, 스푼 접는다 그랬을 때 옛날 계정 다 폭파시켜버렸는데? 그냥 아예 탈퇴. 어, 왜 그랬을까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laughs> 달드님이 좋아하다, 헬크 좋아라. 음, 음, 아닙니다. 지금 새롭게 이렇게 새로운 계정으로 여러분들을 그, 어, 아름답게 맞이하고 있다는 점. 네, 괜찮습니다. 아, 달진! 달진님은 비로그인으로 널 저격하러 왔어요? 달진님? 달진님 계정이에요? 비로그인 유저 일 명이랑 달진님은, 어, 두 개의 계정으로 지금 <laughs> 들어와 계신 건가요?
어, 환전하고 폭파했냐고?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몇 개 남아있었을걸 그때? 음, 음, 환전이 안 될 정도의 그런 그런 오백 개 안 되게 스푼이 남아있었을걸 내 기억으로. 어. 내가 스푼한 것, 스푼, 내가 스푼 충전한 것도 몇 개 남아있었을걸? 기억으로. 음. 그냥 그때는 그냥 계정을 탈퇴하고 싶었어. 어, 내가 나중에 스푼 라디오를 다시 한다면 그냥 계정을 새로 만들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폭발을 시켰는데, 어, 그것은 정말 잘한 선택인지 아직까지.